걔는 진짜 딱 오잖아? 지 혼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이러면서 막 새치기 하면서 들어가고, 진짜 뭔 느낌인지 알죠? 이게 몰려있잖아. 아침에 버스정 지금처럼 이렇게 잘 돼 있지 않아. 지금처럼 이렇게 버스장 이렇게 있어가지고 딱 한 줄 서기 그런 게 아니고, 이 동인천역 앞에 그냥 뭉탱이로 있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러고 있다가 버스가 어디에 앞쪽에 세울지 뒤쪽에 눈치를 봐야 돼. 이렇게 뭉탱이로 이렇게 흐트러져 있다가 뭐 44번 버스가 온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가거든. 그러면 사람들이 가잖아. 그럼 다들 이렇게 그냥 눈치껏 이렇게 하고 대충 이쯤에 열린다고 하면은 뭐 나보다 앞에 있으면 이 사람이 먼저고 나오는데 걔는 하면은 이런다? 이러고 참 갈라 그러잖아? 그러면 이러면서 한다? 그 아침에 버스 탈 때 몇 번 목격을 했는데 맨날 그러더라고. 걔 그러다가 그 어떤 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고 어우씨 하고 이렇게 패대기 치니까는 <laughs> 패대기를 쳤어. 그래서 어떻게 패대기를 치면 어떻게 여기를 뒤에 잡고 하니까 패대기 이렇게 됐잖아. 이렇게 했는데 다시 아무렇지도 않죠. 다시 이렇게 차더라고. <laughs> 물론 걔가 먼저 탄 다음에.